안녕하세요. 10년 특별한 것을 가르쳐드리는 유영태입니다. 자, 여러분들 고등학교 1학년 처음 올라와서 모의고사 처음 봤을 텐데 쉽지 않았을 겁니다. 맞죠? 처음 모의고사였고 그 다음에 이제까지는 중학교 스타일의 공부만 해왔기 때문에 좀 더 이제 영어가 어떤 것이다, 고등학교 영어는 이렇구나라는 것들을 많이 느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쌤의 유형 공식 강의의 베이스로 해가지고 이번 3월 모평 어땠었는가 한번 간단하게 좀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일단은 작년에 이제 3월 모평, 이제 고1 모평과의 어떤 오답률 분석을 통해서 어느 정도 난이도 차이가 있었는가 우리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작년 3월 같은 경우 오답률이 전체적으로 그냥 무난한 편이었다고 봐요. top 5에 이제 소위 말하는 킬러 문항이 34번과 그 다음에 문장 삽입까지 뭐 고르게 이제 어려운 문제들이 분포가 돼 있었던 작년 오답률. 자, 근데 올해 보시면 알겠지만은 넘사벽의 오답률, 그쵸? 빈칸 34번, 똑같은 34번이지만 오답률이 압도적으로 높은 모습, 많이 틀릴 수밖에 없었던 굉장히 좀 고난이도의 문제였고요. 그 다음에 문장 삽입과 어휘 추론까지 사실상 작년 1, 2위와 올해 5위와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난이도가 높았다, 이런 총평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top 5 문제를 어떻게 접근했어야 되는가 한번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문장삽입 문제인데 솔직히 말하면은 얘는 쌤이 어떤 유형 공식 문제를 계속 풀어봤다던가 강의를 봤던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뭐 대부분이 쉽게 풀었는데 오답률이 2위였죠. 자, 이 문제를 이제 접근하는 것을 이제 같이 볼 겁니다. 자, 일단은 쌤의 유형 공식의 문장 삽입 문제 풀이법을 생각했을 땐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앞뒤 문맥 예측보다는 이 안에 있는 어떤 단절감으로 답을 찾았어야 됐다. 이 안에 분명한 단절감이 있었다. 이게 포인트였습니다. 자, 일단 주어진 문장에서 잘해야 되겠죠. 보시면 Since the dawn of civilization, 자, 이 문명의 도래 이후에 우리의 조상들은요, created myths and told legendary stories about the night sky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미신 같은 것들을 만들어냈고 그 다음에 그런 전설 이야기 같은 것들을 만들어냈다라고 이야기를 전개하고 있어요. 자, 이 문장을 보면 알겠지만 앞뒤 문맥을 예측하기엔 좀 애매해. 뭔가 단서가 부족하다. 그치? 그럼 결과적으로 여기에 앞뒤 문맥 예측할 게 없다 그러면 여기 안에 단절감으로 풀어라. 쌤이 계속 얘기를 하고 있었죠. 자, 이 안에 그럼 단절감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자는 거죠. 자, 우리는 이런 밤하늘과 연결이 돼 있어요. 여러 가지 방식으로 연결이 돼 있대. 밤하늘 얘기가 이제 나오죠. 시작부터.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사실상 정관사와 the night sky는 큰 힌트가 될 수가 없다. 시작부터 나왔기 때문에. 맞죠?
어디에 들어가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고, 자, it has always inspired people. 이것이 항상 사람들을 이렇게 고취시켰대요. To wonder and to imagine. 궁금하게 하고 상상하게 하고 이런 역할을 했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nice guy에 대한 추가 설명이 나오고 있는 상태, 문장 연결 문제 없죠. 단절감 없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나오죠. elements라는 게 뭡니까? 요소들이죠. 어떤 요소들인데 그런, 자, 여기에 지금 가장 큰 힌트가 나왔어요. 그런 narratives의 요소들이 삽입이 되었다. 사회 문화적 정체성에. 자, 지금 보면은 those라는 표현을 썼어요. 이 지시형용사 those 썼다는 것은 단수라는 거야, 복수라는 거야? 복수라는 거죠. 그치? 그러면 여기 지금 those를 지칭할 수 있는 앞에 어떤 복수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보면은 사람들은 아닐 것이고 사람들의 이야기의 성분은 아닐 테니까 이 those narratives에 지칭할 수 있는 것이 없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 그러면 얘를 지칭할 수 있는 어떤 그 표현, 그 복수의 표현이 어디에 있느냐? 바로 여기에 있었지. 바로 myths and stories. 그죠? 이 두 가지의 이야기의 요소들이 삽입됐다라는 흐름으로 가는 게 맞았다라는 거죠. 그죠? 문맥상 단절감이 분명히 느껴졌고 바로 이 자리가 정답이었다. 정답이 이제 2번이었던 문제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문제들이 나왔었다. 자, 근데 이 문제 보면 알겠지만 이런 복수 표현, 단수 표현, 이런 대명사, 지시형용사 표현 같은 것을 단절감으로 문제를 접근할 수가 있었던 부분입니다. 충분히 맞출 수 있었던 문제였다라고 보고요. 여러분들이 이 모의고사를 잘 봐야 된다는 그런 의지가 있다라 그러면은 반드시 모의고사 강의들 수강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 자, 31번 같은 경우에는 빈칸 추론 문제죠. 자, 빈칸 추론 문제를 풀 때 어떻게 풀라고 했느냐. 일단은 그 빈칸 안에 있는, 빈칸 문장 안에 있는 그 주체의 특성을 잡는 거거나 또는 특성을 갖고 있는 주체를 찾는 건데, 자, 지금 문장 보십시다. 여기 지금 빈칸 문장. 자, instead of using these nothing words, 이 아무것도 아닌 말을 사용하는 것 대신에 leave them out completely, 이것을 완전히 내버려 두고 and just describe the blank, blank를 표현을 하자, blank를 묘사하자라는 거야. 그래서 이런 nothing words가 뭔지 모르겠지만은 이 nothing words를 이제 더 이상 쓰지 말고 이것을 쓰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런 것들을 쓰지 말자라는 것이 이 위에 나와 있을 거고요. 이런 것들을 쓰자에 대한 힌트는 밑에 있을 거다라는 게 사실 이 빈칸 문장을 봐도 알 수가 있는 글의 흐름이죠. 그죠? 이 nothing words라는 건 뭐냐면 여기 위에 나와 있지만 어떤 일반화시키는 표현 같은 것들입니다. 이것들이 listener들과 reader들을 굉장히 지루하게 만들고 이 platitudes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 platitudes는 상투적인 말인데 되게 뻔한 말 같은 거, 그런 거 쓰지 말자라는 흐름입니다. 그래서 이러이러한 것들 별로야, 이 마이너스에 대한 얘기를 쭉 했고 여기는 이 마이너스 표현이 나왔으니 우리가 찾아야 될 플러스는 뒤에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지. So there is nothing worse than reading a sentence in a novel in which main character is described up front as heroic or brave or tragic or funny. 문장 쭉쭉 연결되죠.
그래서 이런 그냥 장면을 읽는 것보다 더 최악인 건 없다. 여기도 지금 마이너스 흐름이기 때문에 사실 힌트는 없어요. 맞죠? 자, 이 소설에서 메인 캐릭터들이 묘사가 되는 거예요. heroic하다, brave하다, tragic하다, funny하다 그냥 이 정도로 표현을 한다? 아, 별로 매력이 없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writer들은 quickly moves on to something. 뭔가 빠른 걸로 전환을 해버리게 된다. 질리니까. 그래서 this no good. 안 좋다. 별로다. 별로다. 이런 거 쓰지 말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자, 그래서 여기에 이제 나오네요. You have to use less one word description. 그래서 단 하나의 단어로 묘사하는 거. 하나, 하나, 하나 이렇게 단어를 묘사하는 거 말고 뭘 쓰라? 여기 나오네요. More detailed. 더 디테일하고 그리고 더 많은 description, 묘사를 활용하자. 더 구체적으로 써라. 그래서 여기서 지금 nothing만 쓰지 말고 상투적만 쓰지 말고 구체적으로 표현해라. 구체성이라는 단어 들어가면 되겠네. 자, 구체성이라는 단어 뭐가 될까요? 자, 바로 정답 2번이 되겠지. 그치? 아주 구체적인 것, 특별한 것을 의미하는 particulars를 쓰면 되겠고 유사성, fantasy, boredom, wisdom. 지금 글을 쭉 읽으면서 쌤이 주제를 잡아놓으니까, 그지? 우리가 잡아야 될 targeting을 딱 해놓고 들어가니까 나머지 답이 얼마나 거리가 먼지 우리가 알 수가 있었죠. 얘도 충분히 맞출 수 있는 문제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많이 연습을 하셔야 돼요. 독해 많이 하셔야 되고 단어 많이 하셔야 되고 그리고 문제를 푸는 방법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32번. 자, 32번도 마찬가지 빈칸 먼저 보시면 자, 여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금 보면 자, 이 사람이 이제 발견을 했습니다. Studying high achievers that large number of Nobel Prize winner들의 많은 사람들이 학생들이었는데 이전 그 수상자들의 학생들이었대요. 그러니까 보통 보면 제자들, 학생들이었다라는 거. 그래서 they had access to same literature. 그래서 그들은요, 같은 문헌에 대한 접근권을 갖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처럼. 그러나 중요한 건 이것이 아주 유의미한 차이를 만들어냈다. 그들의 창의성에 있어서. 그러니까 너네들이 찾아야 되는 그 주체를 찾는 거죠. 지금 보면은 이런 창의성에 아주 아주 중요한 차이점을 만들어낸 그 주체가 뭐냐? 그 주체를 찾는 문제고 이 특성을 가지고 있는 그 설명을 찾으면 되겠어. 자, 보시면 자, face to face interaction이라는 것이 특히나 강력하대. 지금 이거부터 이미 힌트를 줬죠. 면대면 교감. 면대면으로 교감하는 것 중요성을 얘기를 합니다. 때때로 the only way라는 거죠. To share many kinds of knowledge. 그래서 지금 여기서 반복되는 키워드가 또 있습니다. 뭐냐면 바로 이 share거든요. Share. 자, 많은 종류의 지식을 계속해서 share하는 거. 면대면으로 만나서 계속 공유할 수 있는 그 특권 같은 거. From the simplest to the most complex까지. It is one of the best way라는 거야. To stimulate new thinking and ideas. 그 새로운 아이디어나 생각 같은 것들을 만들어내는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하고 여기 예시를 들어줍니다. 자, 그럼 여기에 지금 들어갈 말이 대충 느껴지겠지만 가까운 교감, 1대1 교감, 그죠? 그리고 이런 같이 생각 공유할 수 있는 것. 그 뒤에도 똑같은 얘기를 하거든. 자, 이런 조직 내에서 이것들이 대화를 만드는데 아주 중요한 요소와 high level professional skills와 그리고 most important way, 가장 중요한 거 sharing 얘기 나오죠. 모든 정보를 공유할 수 있다는 거. 그죠? 공유하는 거, 공유하는 거. 결과적으로 여기서 공유한다는 말이 딱 들어가면 적절하겠네요. 자, 보면은 natural talent 절대 아니고요. 그렇죠? 어떤 태생적인 능력 같은 건데 아니고 그 다음에 정기적인 연습, 연습도 아니야. 그래서 그 다음 3번 personal contact, personal contact, sharing, sharing. 3번 너무나 매력적인 정답이죠. complex knowledge라든가 powerful motivation 아닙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 이 문제도 굉장히 직관적이었어. 핵심 키워드 위주로 답을 찾았으면 충분히 맞출 수 있었다. 정답 3번이었다. 자, 빈칸 추론 우리 오답률 5개 안에 들어갔었던 것 중에 두 개를 처리했는데 할만했었다고 봅니다. 자, 다만 이 34번은 오답률 1위가 나올 만한 문제였습니다. 상당히 난이도가 높았고 어려웠어요. 어려웠고 84%의 오답률이 너무나도 납득이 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앞에 있는 32, 32랑은 정말 넘사벽의 난이도 차이가 느껴질 거야. 자, 지금 이 빈칸 라인 한번 먼저 보자고요. 자, this change, 이런 변화인데 인지에서의 변화가 설명을 또한 할 겁니다. 왜 팀이 that's struggling at the start of the year. 그래서 지금 한 해 동안 굉장히 고생했었던 이 팀이 이렇게 하는 데 있어서 충분히 이제 설명을 할 수 있지 않겠느냐. 뭐 하기 위해서? Reduce perceived demands and pressure. 그래서 인지되는 그런 여러 가지 요구사항이라던가 또는 압박이라던가 이런 걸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한다. 그래서 지금 1년 내내 지고 있던 팀이 이렇게 하기 위해서 뭘 하는지를 찾으면 되는 거야. 그치? 그럼 결과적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그 방법인 주체를 찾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얘네들이 해결했는가. 근데 이게 이 안에 직관적으로 힌트를 주지 않아요. 그래서 이 문제는 진짜 고2, 고3 문제에 들어가도 손색이 없을 정도의 난이도였다고 봅니다. 자, 보면은 One dynamic that can change dramatically in sports. 자, 지금 스포츠계에서 아주 급진적으로 바뀌고 있는 한 가지가 뭐냐면 바로 컨셉, 개념이래요. Home field advantage에 대한 개념이 바뀌고 있대요. 그래서 홈 경기의 이점에 대해서 뭔가 좀 달라지고 있다. 그리고 이것은 보통 이제 그런 인지되는 어떤 요구사항이나 자원. 자, 여기 지금 설명이 먼저 나오네. 자, 이런 것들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 자, 지금 여기에 대한 설명 여기 지금 추가적으로 들어가죠. 그죠? 같은 거네. 그래서 그런 인지가 되어지는 요구사항 그리고 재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부분이래. 보통 우리가 홈 경기 하면은 홈 경기하는 팀이 유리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런 일종의 어떤 개념들이 좀 바뀌고 있다. 자, 근데 이 개념이 어떻게 바뀌는지에 대한 설명은 좀 더 자세히 볼 필요가 있겠어. So under normal circumstance, 자, 일반적인 상황 아래에서는 홈그라운드 같은 것들이 더 큰 인지되는 자원 같은 거, fans, home field, and so on 등등을 제공한다고 우리가 인지를 한다. 그래서 유리하다. 그러니까 이런 지금 home field가 advantage가 있다라고 그러면 이게 플러스하다라는 얘기를 하다가 지금 however로 꺾는단 말이지, 내용을. 반전을 준다.
하지만 마이너스가 있다라는 얘기를 여기서 던지겠죠. 이 사람과 이 사람이 were among the first to point out. 첫 번째로 이제 지적한 사람인데 뭐를? 이러한 경쟁적 요소들이 바뀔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그 success percentage가 for home teams의 성공적인 거죠. 성공적인 그 확률, 성공하는 확률, 이기는 확률이죠. Final Games and Playoff World Series에서 이기는 확률이 seem to drop. 그죠? 여기 명백하게 마이너스로 가고 있네요. 그렇죠? 마이너스 흐름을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여기 지금 홈 경기라는 게 마이너스다. 이런 흐름으로 바뀌었다는 얘기지. 그죠? 자, 그래서 팬들은 그런 인지되는 수요의 요구사항의 일부가 됩니다. 뭐보다는 자원이라기보다는 under those circumstances. 그래서 이러한 상황에서. 그래서 지금 계속 반복되고 있지만은 이 demands라는 단어가 굉장히 마이너스한 단어야. pressure와 어울리면서 이 demands라는 단어 굉장히 압박에 가까운 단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압박으로 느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런 인지의 변화, 그러니까 홈팀 경기에서 이제 팬들이 압박감으로 느껴지는 그런 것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런 어떤 압박감을 줄이기 위해서는 이 팀이 어떻겠어? 홈 경기 하는 게 싫겠지. 그래서 원정 경기를 하고 싶을 것이다. 그래서 홈 경기를 하지 않는다라는 말이 들어가고 싶겠죠. 그러니까 들어가면 맞겠죠. 홈 경기를 하지 않는 것 또는 뭐 원정 경기를 하는 것 정도의 답이 들어가면 된다라는 건데 이 정도의 지금 추론이 가능하냐? 그지? 그게 쉽지가 않았을 것이다. 현재 실력으로는. 그래서 오답률이 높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홈 경기를 하지 않는 거, 싫어한다는 거, 홈 경기를 하지 않기 또는 원정 경기하기. 자, 바로 정답 1번이었어. Welcome a road trip. 이 road trip이라는 게 즉 원정 경기를 하러 간다는 뜻이거든. 그래서 원정 경기를 하러 가는 그것을 굉장히 환영한다, 환영할 것이다 라는 거 1번이 정답이었고 나머지는 이제 글의 핵심 주장이 이제 거리가 멉니다. 국제 경기를 피한다. 뭐 압박감을 피하기 위해서는 이것도 같은 말이겠지만 이 글과는 거리가 멀고요. 그 다음에 ticket sales는 왜 신경을 씁니까? 맞죠? 그 다음에 eco-friendly stadium은 뭐 이건 골랐으면 좀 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환경과 관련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뭐 광고를 하려고 했습니다. 이것도 아니고 5번으로 고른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홈 경기의 이점이라는 그 일반적인 개념에 접근하다 보니까 아, 이제 홈 경기를 이제 오게끔 만들기 위해서 광고를 한다. 이 정도의 흐름이 맞다라고 생각을 한 거지. 그래서 5번으로 손이 많이 갔고, 그러니까 road trip이라는 게 뭘까? Road trip을 알았다라는 것도 쉽지가 않고요. 안다라는 게 또 쉽지가 않고, 안다고 해도 이거를 선뜻 고르기가 굉장히 쉽지가 않았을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16%의 학생들 대단합니다. 알고 풀었다면 대단하고요. 찍었다면 그것도 뭐 나름 대단하고요. 고생했습니다. 저 문제 쉽지 않았어요. 자, 마지막 30번. 이 30번에 이제 어떻게 보면요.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휘 문제가 어떻게 보면 독해력의 정수다. 독해에 있어서 가장 핵심이다. 독해를 못하면 이 문제는 못 풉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이 단어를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휘는. 이 단어 모르는 단어 있나요 지금? 거의 알만한 단어들이죠. 여러분들도 알만한 단어들이에요. 중학교 수준의 단어들이고 이 단어들을 가지고 문맥에 잘 녹여서 적절하게 썼는가를 알 수 있는가가 중요한 포인트야. 그래서 이 어휘 문제는 항상 오답률 top 5 드는 난이도가 높은 문제라고 보셔야 돼요. 자, 봅시다.
내용 흐름 잘 봐야 돼요. 자, 거절이라는 것은요, 우리 삶의 일부야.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것을 잘 핸들하지 못한대요. For many, 많은 사람들에게 이것은 굉장히 고통스러워. 뭐가요? They would rather not ask. 차라리 그들이 부탁을 하지 않는다는 거야. Something at all than ask. 뭔가를 물어보고 그 다음에 거절이라는 어떤 위험을 감수하기보다는. 그래서 지금 거절을 당하기 싫어한다는 흐름이기 때문에 리스크를 쓰는 건 전혀 문제가 없죠. Yet 그러나 그 옛말에 if you don't ask, 네가 물어보지 않는다, 부탁을 하지 않으면 그 대답은 항상 no다라는 거야. 부탁을 해야 yes든 no든 나온다는 얘기지. 자, 거절을 피한다라는 것은요, 부정적으로 영향을 끼치는데 많은 우리의 너의 삶의 면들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다. 거절 피하는 것은 거절을 피하지 말라는 흐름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지금 마이너스 흐름 들어가는 거 나쁘지 않아. 그지? 자, all of that happens. 자, 모든 것들이 일어납니다. Only because 네가 뭐 하기 때문에 tough enough, 충분히 터프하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이렇게 견뎌낼 수가 없기 때문에 그것을 핸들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것을 핸들할 정도로, 그치? 이 거절을 핸들할 수 있는 정도로, 다룰 수 있을 정도로 터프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벌어진다. 뭐 틀린 말은 아닐 것 같죠? 일단 좀 더 흐름을 보시면은 For this reason, 이러한 이유로 consider rejection therapy, 이런 rejection therapy를 한번 활용해봐라. 어떤 요법을 하나 알려줍니다. 자, 어떤 요구를 하나 떠올려 보래요. Come up with a request or an activity, 어떤 활동 같은 거. 근데 이게 어떤 거냐면은 보통은 이 거절을 유발하는 요청 같은 것을 한번 떠올려 봐라. 한번 이런 것들을 생각해 봐라. 흐름 나쁘지 않고요. 자, working in sales in one such example에서 한 가지 예시를 들어주면은 할인을 해달라고 하는 거야, store에서. 그것이 꽤나 잘 먹힐 거래요. 그러니까 내가 할인을 요청을 해라. 이거 좀 깎아주세요. 이런 것들이 거절당할 가능성이 높잖아. 그치? 거절당하거나 또는 뭐 깎아줄게요. 이렇게 좀 찬성을 받을 수도 있겠고 둘 중에 하나인데 이런 어떤 방법. 결과적으로 이거 요상이기 때문에 request 나쁘지 않죠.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부탁을 하는 것을 한번 떠올려 보고 by deliberately getting yourself welcomed. 자, 너 스스로를 get welcomed 하게 함으로써, 일부러 함으로써, 그러니까 너 스스로가 환영받게 하는 거예요. 환영받게 함으로써 너는 더 너의 피부가 두꺼워질 것이다. 그지? That 그래서 will allow you to take on much more in life. 더 많은 것을 네가 짊어질 수 있게 만든다. 자, 지금 보면은 환영을 받는 것을 상황을 만든다 그러면은 계속 어떻게 보면 좋은 상황 속으로만 들어가겠다는 거잖아요. 그치? 얼굴 낯짝, 소위 말하는 낯짝이 두꺼워질 수가 없겠죠. 그래서 그러니까 내가 거절당하는 상황 속으로 계속 들어감으로써 낯짝이 두꺼워지는 게 맞겠지, 흐름상. 그죠? 그래서 여기는 5번에 welcomed가 잘못됐습니다. 여기서 뭐 rejected라든가 너를 거절되는 상황 속으로 들어가는 게 맞다. 흐름상. 그렇죠? 정답 5번이 되겠어.
자, 그래서 이 문제도 지금 뭐 tough도 결과적으로는 터프하게 이런 상황들을 해결할 수 있어야 됐다라는 흐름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았고 지금 내용이 전체적으로 짧아요. 그리고 엄청나게 어려운 수준도 아닙니다. 근데 이 흐름 속에서 웰컴이라는 단어, 굉장히 익숙한 단어를 답으로 고르기가 선뜻 쉽지 않다. 그래서 이 문제는 너네들이 어휘를 아느냐 모르는 거냐를 물어보는 문제가 아니고 이 쉬운 어휘를 이 내용 속에 잘 녹여가지고 해설 안에서 독해를 통해서 정답, 적절하지 않은 어휘를 활용했는가를 찾는 문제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겠다. 문제인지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자, 그래서 이렇게 문제 쭉 풀어봤습니다. 이렇게 많이 어려운 수준은 아니었는데 여러분들이 충분히 더 연습을 하실 필요가 있는 전체적인 흐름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고생했습니다.